오늘 참 어이없게 좀 당했는데 요즘 금요일날 징크스가 있나봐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예전에는 아, 좀 상황이 좀 안 좋다 싶으면 집에 그냥 가버리고 그랬는데 오늘은 제가 시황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행동을 못했어요. 칠십팔 라인, 팔십 라인 뚫으면서 도망간다고 그랬는데 라이언 일병 구하기가 됐네요. 하나를 구하려다 그렇게 크게 손절치고 중간중간 손절치고 따라는 갔는데 아, 이게 너무 많이 올랐어요. 나중에 뭐 버틸 재간이 없어서 나중에 손절 다 치고 어, 열두 시 넘어서 다 오른 다음에 뉴스 하나 띠 던지더라고요. 유에스티알이라고 미국 무역대표부인데 거기서 속, 속보 형식으로 해가지고 미국, 중국 <clears throat> 고위급에서 전화통화 왔다 갔다 했다. 그 다음에 뭐 일부 합의상에서 크나큰 진전이 있다. 그 뉴스 하나로 아무것도 확정된 게 없는데 결국에는 음, 시황에 잠깐 설명드렸지만은 금요일인데 어, 겁나게 쏜 거예요. 예, 개미들 다 죽어봐라. 나중에 뭐 유튜브든 뭐 아프리카든 여기저기 다 가봤는데 어, 방장님들 다 제정신 아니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고 일단 실수는 인정하고 넘어갔어야 되는데 평상시에는 제가 손절을 칼같이 잘 하거든요. 제 매매를 보셨으면 모르겠는데 오늘은 그렇게 못한 게 어, 지난주도 그랬어요. 지난주 이번 주도 그렇고 금요일날은 체력이 떨어졌나봐요. 원래는 칼같이 손절하는데 아, 일단은 제 시황이 틀린 건 저도 인정하고요. 뭐 그 뉴스가 그렇게 나올 줄 알았나요? 저도 몰랐지. <laughs> 메이저 애들이 몰린다고 작정을 해서 올리는데 중간에 스위칭하기엔 너무 늦었고 일단 육십 라인대에서 머뭇거릴 때 빠져나갔어야 되는데 그리고 칠십 라인대, 팔십 라인대 <clears throat> 본청에 왔을 때 빠져나가고 관망을 했어야 되는데 제 원칙을 어겼네요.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꼈고 어, 이 주간 열심히 잘 벌어서 이번 주는 좀 행복하나 싶었는데 음, 그래도 막판에 좀 회복은 했어요. 회복은, 회복은 했으니까 괜찮고 오늘만 뭐 태양이 뜨나요? 내일도 태양이 뜨니까 다음 주에 열심히 해서 오늘 잃은 거 다음 주에 다 복구할게요. 며칠 안에 지켜봐 주시고 오늘 하루, 이번 주 한 주, 이번 달 한 달 고생하셨습니다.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월요일날은 제가 좀 방송 늦게 켤 수 있어요. 예, 매매를 집에서 하기 때문에 집에는 방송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거든요. 제 방송하는 곳이 따로 있어가지고 예, 월요일날 뵙겠습니다.